Staring out the window, reaching for a North Star, waiting just to wake up from this nightmare where you could be right back in my arms, dancing to the limbo, stuck here in the middle. You tell me that it's simple, but I could paint a thousand different pictures of what is wrong. But if we turn the clocks back.
뭐더라? 맞아. 자.
자, 열. 자, 두 번째 시작.
오늘의 아침은 짜란. 어제 팀장님이 또 주신 토스트입니다. 어제 진짜 뻗었어요, 뻗었어. 아, 접시. 안녕. 낫죠, 양배추.
응.
오늘 저녁은 김치찌개입니다. 저녁은 김치찌개, 김치, 김치, 김치찌개, 김치, 찌개, 김치, 김치찌개.
아, 하리보가 딱 있더라고.
음료수는?
음료수 안 사왔지. 음료 너무 비싸서.
음료수 먹고 싶어. 그래?
아, 음료수는 편의점에서 사기 좀, 아, 돈 아까워. 회사에서 먹으면 500원짜리들인데, 씨.
비주얼
그래?
켰는데? 얼른 먹어.
응.
됐어?
어때?
음.
별거 안 넣은. 아주 야무지게 담네요. 아, 너무 졸리다. 큰일 났다.
빨리 씻고 와.
아, 귀찮아. 오빠, 나 옷 좀 갖다 줘.
응, 너 내려왔어.
나 저 하리보 젤리 가져갈까?
그러면 먹어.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우와.
응.
맞아?
어. 결제.
이거 돈 보내느라 못 찍었어. 다코야키도 구입. 따뜻하지?
그래서
아, 배고파. 이거 아까 부대찌개 산 건데 밥이 없어서 밥을.
드세요.
오빠한테 갈릭 치즈 먼저 줄게.
네.
아, 나 어때?
음. 음.
차가워? 따뜻해?
따뜻해.
음. 음. 이렇게 시켜 먹는 거 처음이야.
나도.
그치? 신기하다. 비법 소스 이런 게 있어. 치즈도 있고, 할인 우어. 저희 베개 주문했는데 오늘 도착해서 뜯고 있어요. 기존 베개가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아무래도 진짜 웬만하면 안 살라 했는데 오!
오. 오.
그러니까 껴서 그냥 바로 써도 되겠다.
음. 오.
오, 바로 부풀어 오른다. 이야.
오, 뭐야?
부풀어 오르지?
이게 자동으로 부풀어 오르는 거랬나?
오, 푹신해. 비주얼 맛있겠다, 그치?
이렇게.
밥 왜 이렇게 많이 줬다?
어.
나도 줘.
응.
아.
오빠도 마카롱 하나 먹을래? 아휴. 오늘 날씨가 엄청 춥다 해서 완전 무장을 했습니다. 화질이 안 좋네.
응?
귤 맛있겠다. 양도 너무 많은데?
어, 이거 형이 직접 딴 거래.
이거 어떻게? 아, 진짜?
어, 그래서 이게 좀 상태는 좀 그런데 맛은 되게 있을 거래. 이거 오늘 신고 가게?
응. 신발을 샀습니다요. 제발. 제발.
굽이 좀 높네.
어?
굽이 좀 높아.
아, 그래? 느낌? 입니다. 방금 집에 와서 점심을 못 먹어서 이거를 바로 사왔어요.
I don't usually cry at all, but why is it always close? Ranging from a movie scene to made up people in my dreams.
거의 여기 단골인데?
The last time, if I recall, was a feeling of being alone.
<laughs>
I don't know if
오빠.
where I'm going isn't far, but in case I go, no need to be stressed. Got a ticket home, Is there? I really miss the shade of blue. Just take it.
오늘의 간식. 먹을 만큼만 귤을 갖고 오지.
나 일부러 저기서 베란다 빼먹어.
맛있다.
나도.
아, 반이 없어졌어.
아니야. 맛은 또 있어.
이 맛이 없잖아, 이 맛은.
She said life is just a symbol for the pain that you can get through. Like a camel through the needle, everyday people are just a thousand versions of who they were. So love me like we're equal, 'cause if there is no sequel, I'd rather live in peaceful understanding that we believed our every single word. And if we turn the clocks back a couple dials, we should throw them out, because time ain't as old. And if we burned these blocks down, a couple miles, we could build them up until the sky was as old.
먹을 간식은 양배추 전입니다.
너무 맛있어.
오랜만에 먹지, 그치?
아, 배추 엄청 맛있네.
나는 이렇게 계란물 안 튀긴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거 그냥 보다 보니 무슨 간식만 이렇게 많아 보이냐? <laughs> 이번 주 장.
영화나 뭐 이런 거 약간 부담이 좀 되잖아.
응. 맛있겠다. 덩덩덩.
물 넣는데도 매운탕 맛이 괜찮네? 샘이가 먹는 거랑 비법.
맛있지?
음.
<laughs> 왜 아무 말도 없어? <laughs> 오늘도 운전 성공!
여러분, 제가 여기 더 NBP에서 제품을 협찬을 받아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 이 제품이 올인원 립스틱 키트라고 해가지고 이 단 하나의 제품에 10가지 색소가 들어간 겁니다. 보시면 우와, 이렇게 제 이름이랑 이렇게 이니셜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너무 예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한번 열어보면은
우와, 이게 보면은 lip brush예요. 이렇게 lip brush가 있고, 이거는 이제 lip 제품, 그리고 이거는 이제 shadow 제품, 그리고 이거는 파운데이션 제품, 이렇게 올인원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거울이 있고, 여기를 열어보면 이렇게 아이라이너랑 이 eye brush, 네, 이렇게 같이 모두 제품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이 올인원 키트다 보니까 사실 이제 수정할 때 화장품을 많이 가지고 다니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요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가 진짜 컴팩트하다 보니까 가볍고 그냥 간편하게 들고 다니기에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진짜 좋은 게 이거 여기 안에 있는 색 조합을 제가 원하는 걸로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파운데이션이 있는데, 이렇게 파운데이션 말고 이렇게 예를 들어 하이라이터를 구매해서 여기 넣어도 되고, 아니면 여기 있는 블러셔를 여기에 넣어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런 아이섀도우나 또 립스틱이나 립밤 같은 것도 색깔을 제가 원하는 색 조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마가렛 제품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뭔가 브러쉬랑 키트가 같이 왔습니다. 컬러 키트. 그래서 짜자잔, 이렇게 마가렛 제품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안에 있는 거를 먼저 떼준 다음에 그냥 엄지랑 검지로 살짝만 이렇게 뚝 하면 이게 바로 빠져요. 이렇게 제가 원하는 키트 이런 것들을 여기에 넣어가지고 색 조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메리트인 것 같아요.
안녕. 오늘의 저녁은 오랜만에 된장찌개입니다. 실리아표 된장찌개 완성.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아, 나 항상 이렇게 물을 많이 하는지 몰라.
In case I go, no need to be stressed. Gotta take it home, is there. I really miss the shade of blue. Just take it slow. I'll wait to find love. Better hear the call again. For now I will feel the ocean view. And I pray that it won't be over soon.